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예수는 하천 아닙니까? 석가모니도 하천이야. 하늘에서 내려와. 그 이 사람들은 어디서 내려왔죠? 도솔천에서 내려왔지. 도솔천에서 내려오는데 이 도솔천에서 이 사람들이 내려오는데 이게 이제 여기는 도리천에서 내려왔고 여기는 도리천은 요런 자를 쓰는데 도리천에서 내려오고 여기 석가는 도솔천에서 내려와. 근데 허경영은 어디서 내려와요? 어? 하백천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하늘이 여기하고 색깔이 달라. 백궁이 있는 데는 하백천, 흰 하늘이 있는데 같은 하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33배 높은 곳이죠. 여기는 몇 번째? 두 번째 하늘. 여기는 네 번째 하늘. 여기는 33번째 하늘. 이게 마지막 하늘이에요. 여기에 있는 게 백궁이야. 여기에 있는 거는 천당이야. 천당. 여기에 있는 거는 극락이에요. 다 달라. 그러면 천당이나 극락은 높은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는 뭐가 있어요? 백궁이 있는 거예요. 백궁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백궁에서 온 사람을 처음 본 거예요. 그럼 우리는 비행기 없이 타고 오는 게 아니야. 그냥 여자 뱃속에 들어오는데 거기서까지 오는데 0.1초야. 백궁에서 지구까지 거리가 얼마요? 120억 광년. 빛의 속도로 120억 년을 가야 돼. 그 순간이 0.1초에 오는 거예요. 와서 가장 착한 여자, 그 중에서도 가장 선한 사람, 논밭을 다 놀아주자고 하는데 우리 어머니가 반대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안 했죠. 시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반대했어. 우리 아버지하고 싸웠어. 니는 왜 전답을 논아줘야 되겠냐? 아버지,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좀 있으면 전쟁 납니다. 전쟁 나면 북에서 내려온 사람들한테 다 죽어요. 니는 전쟁 난 걸 어떻게 아냐? 나는요, 아버지 주역을 배워서 훤히 알고 있습니다. 이게 확언입니다. 남들은 학교도 못 보내고 죽도 못 먹고 있는데 곡식을 창고마다 재놓고 마을마다 재놓고 그거 다 썩혀버리면 그게 이게 할 짓입니까? 천벌 받습니다. 아니, 우리 아버지 말에 우리 할아버지가 꼼짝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말대로 돼버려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하세요. 그래가지고 두 사람이 거지가 돼버린 거예요. 다 놀아주고 우리 어머니는 그냥 결국 몇 년 만에 돌아가시게 됐지. 그런데 허경영은 하백천에서 내려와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에? 이걸 뭐라고 그래요? 강탄이라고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여기도 강탄이지, 그죠? 강탄. 여기는 뭐예요? 예수가 강탄했죠, 그죠? 강탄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내려와. 내려오는데 여기는 어디가 예수는 뭐예요? 성천. 석가모니는 뭐예요? 응? 열반. 열반이라는 건 땅속에 묻힌 거야. 사리로 돼가지고, 화장해가지고, 묻어서 안 묻어서. 여기는 어디에? 시체가 있었어? 없어요. 성천했다. 성천. 그럼 허경영은 362년 88일 만에 어디로 가죠? 그게 뭐야? 성천이야. 근데 태어나는 것도 여기하고 여기가 비슷해. 여기는 또 마리아 뱃속에 들어갔다고 그래. 그죠? 여기는 우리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고. 그런데 미안하지만 그때는 종이가 있어서 없었어? 없었어요. 연필도 없던 시절이야. 그런 시절에 오는 사람하고 인터넷 유튜브가 있는 이 시대에 와서 이렇게 증언하는 거. 이거 진짜 백이겠죠? 이거는 움직일 수 없잖아요. 근데 이때 한 사람들은 본 사람이 없는 거야. 지금은 유튜브로 내가 사람 고치는 거 이런 걸 볼 수가 있어요. 허경영 이름만이 백회가 열리는 것도 볼 수 있어 없어요? 있습니다. 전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태어나는 이 과정, 가운데 중자 눈물 흘릴 낭자, 동서양의 지도자가 이런 성자가 죽고 나서 그 눈물을 흘리는 이 중간 계곡에 중랑교, 그것도 중랑천의 중랑교, 이 중랑교 다리 밑에서 나온다는 자체가 또 이상한 거야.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이 중랑교 다리 밑에서 제가 1950년 1월 1일 날 나온 거예요. 지구에 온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쭉 가다가 나는 하천, 하천, 하백천, 강탄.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하나 중간에 빼먹은 거는 뭐가 빼먹었죠? 뭐가 빠졌죠, 중간에? 내가 쓰다 보니까 이제 강탄을 강조하다 보니까 탁태, 탁태. 여기도 탁태. 어머니 배에 잉태됐다 이 말이에요. 맞아, 맞아. 탁태. 여기도 탁태야. 탁태. 어머니 배에 잉태돼가지고 다 나왔지. 하천, 탁태, 강탄. 여기는 바로 탁태에서 강탄하다 보니까 출가.
그죠? 여기는 뭘 받았어요? 에? 여기는 세례를 받는 거야. 요한한테 세례를 받아 안 받아요? 세례를 받은 이 일생이 달라. 내가 시간이 없어서 이거 짤막하게 이야기하는데, 여기는 바로 출가해서 중이 돼버리고, 여기는 요한한테 세례를 받고 광야를 떠돌이 생활을 합니다. 하기 시작하고, 나는 뭐예요? 하천탁대 강탄 통일하는 거야. 세계를 통일해버려요. 그 다음에 통일 다음에 난 뭘 합니까? 통일 다음에 심판. 이제 내가 통일 대통령 세계를 통일한 다음에 각 나라의 못된 지도자 이런 사람들 정신교육대 가야 돼, 안 가야 돼? 전 세계에 저 많은 사람을 굶어 죽게 한 지도자, 저 중동에서 전쟁을 일삼은 지도자들 어디 보내겠어, 안 보내겠어요? 전부 한 명도 빠뜨리지 않고 IS나 이런 애들 지도자들은 다 잡아서 정신교육대 다 들어갑니다. 알겠습니까? 세계 질서를 완전히 잡아. 그러니까 세계적 심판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테레비로 생중계로 보게 돼요. 전 세계가 내 능력에 의해서 심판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정리하지 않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한국에서 시범을 보여야 돼, 안 보여야 돼? 국회의원 300명과 지도자 3000명, 3000명의 국가 지도자가 정신교육대에 들어가야 돼요. 알겠습니까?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